키도 쑥쑥, 몸도 튼튼. 우리 집 키즈요가 함께해요. 바르게 선 후 오른 무릎을 굽혀 오른쪽 발바닥을 왼쪽 무릎이나 허벅지에 대주세요. 몸이 흔들리지 않게 힘을 주고 선 후 두 손을 합장하여 가슴으로 올려주세요. 이벤트 참여 방법. 하나, 동작을 잘 보고 따라하기. 둘, 에스엔에스에 내 모습 자랑하기. 셋, 해시태그 잊지 않기. 이벤트 기간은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육일 금요일까지. 이벤트 상품은 허리앤 두 명, 요가 매트 네 명, 모바일 상품권 열 명. 당첨자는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공식 홈페이지, 공식 에스엔에스를 확인해주세요. 키도 쑥쑥, 몸도 튼튼. 우리 집 키즈요가 함께해요.